76번 봅시다. 자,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, 그죠? 이 녀석 둘 다 모두 자연수가 되어라. 자, 유리수 지수로 만들어 보면은 어떻게 돼? 속의 거가 저 정도 유리수 암산 가능합니까? 앞에 있는 거? 이게 지금 3의 n제곱에, 그지? 이거 하면은 3의 4분의 n제곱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n제곱근 3의 100 이라는 거는 3의 100, 요거 n분의 100 이렇게 되는 거죠. 얘네가 모두 자연수 되려면 이거 분모가 없어져야 돼. 분모가 없어져야 돼. 그럼 여기서 뭘 얻어낼 수 있어? n은 4의 배수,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없어지려면 없어지고 분수가 되면 안 되니까 그러면 n은 100의 약수가 돼야 되는구나. 그럼 뭐야? 100의 약수 중에 4의 배수를 찾으라는 이야기네요. 자, 100의 약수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. 4의 배수를 그 중에 찾아야 되는데 1, 2, 3 안 되잖아요. 그죠? 4. 그 다음에 5, 6, 7, 8, 9, 10. 어차피 뭐 다 알고 있는 것들만 고르긴 하겠지만은 10 다음에 이거 뭐 20. 그죠? 그 다음에 25. 그 다음에 50, 100 이렇게 되는 건가? 아이고, 50, 100. 맞죠? 자, 이 중에서 4의 배수를 골라주라는 얘기야. 4의 배수는 4하고 20이랑 100이랑 이렇게 3개가 될 것 같은데? 그래서 뭘 해달라는 거냐면 모든 거를 다 더해줘라. 그러면 합하면 얼마예요? 124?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